손이 안 풀렸는데 이첫 판에 이게 어 맞겠지 라이브리는 한판 할까 일단 손을 좀 풀어야 될것 같은데 아 어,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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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뉴에 있던 그 프레드 맞아요 아 푸챔으로 손 풀자고 야 이거 굉장히 힘든데 나 이러고 첫판 지면은 나 진짜 푸챔 쉽다니까 갑니다 저 진짜 믿고 해요. 하, 갑시다. 뭐, 저의 목표는 언제나 똑같죠? 뭐, 11승, 12승, 13승, 그쯤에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그래도 얘는 스위칭을 좀할수 있는 사람이네. 아닌가? 아닌 것 같네. <laughs> 아닌가? 45도 수비가 진짜, 진짜 핵심이야. 이 수비에 지금 있어서, 그 45도의 그 태클키는 진짜 핵심이라고 봐도 돼. 아하, 느리다, 느리다, 확실히 느리다. 오늘 확실히 토티다, 확실히 토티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숨이 잡는 수비를 많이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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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도아 도영 너무 좋지 도영 일왕이에1 일왕. 아씨. 아 진짜 진짜 안 들어가네. 지금 어 요걸로 많이 바뀌었어요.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이 선수 중심이잖아요 선수 중심 이건 볼 중심 선수 중심 볼 중심이잖아요. 저희는 어떻게 쓰냐면은 이 선수 중심으로 놓고 이 오른쪽 스틱 요거 요거를 0까지 나요. 음, 이게 이게 좀더잘 먹어. 알스틱이 선수 중심의 0. 우리가 지금까지 막 5나 6을 썼잖아요. 근데 0을 쓰니까 오히려 더잘 먹어. 그래서 어, <laughs> 왠지 <왠진> 모르겠지만. <laughs> 어. 이, 이게 더 나아. 그냥 영어로 놓는 게 제일 좋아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에 나중에 올라갈 건데, 이게 제 지금 전술입니다. 자, 카운터에 밸런스로 놨고요. 밸런스는 42입니다. 자, 라인은 42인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라인을 42로 놔도 되고, 52로 놔도 돼요. 공격이 조금 안 된다 싶으면 52로 놔셔도 되는데, 저는 42가 잘 맞아요. 그래서 42로 놨고, 카운터에. 어, 지금, 왼, 이제, 왼쪽이랑 오른쪽 윅은, 인사이드 포워드 밸런스를 놨고, 이 스트라이커는, 지원. 어벤포의 지원을 놨고, 지금 이제, 왼쪽 CM은 박스, 박스, 오른쪽은 플레이메이커의 로밍, 이제 CDM은 딥라인의 로밍, 그리고 두 명의 풀백은 다 수비, 여기는 뭐, 스위퍼, 키퍼든 다 상관없는데, 이게 지금 전술이, 굉장히 밸런스한 전술이에요. 밸런스한 전술이 뭐냐면, 공격도 어느 정도 내가 어떻게 컨트롤을 해야 되고 수비는 얘네가 많이 나가진 않기 때문에 수비도 쉬운 이런 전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밸런스에요. 근데 이 밸런스에서 이 빌드업을 밸런스로 놓잖아요. 공격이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카운터로 나야지 얘네가 수기적으로 움직여줍니다. ai가 공격할 때. 근데 밸런스나 이 쇼패스, 그러니까 짧은 패스로 놓으면은 얘네가 그러니까 계속 수동으로 저희가 계속 침투를 줘야 돼요. 숏 패스나 이 짧은 패스나 밸런스로 놓으면 저희가 계속 수, 이게 수동으로 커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침투를 시켜야 되는데 카운터를 놓으니까 얘네가 이 계속 제가 이 침투 옵션을 계속 이렇게 안 눌러줘도 어, 침투를 해요. 그래서 저는 카운터를 놓으니까 좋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이 라인은 이제 하면서 하셔도 되는데 42든 52든. 근데 저는 42에 카운터를 놓으니까 좀더 얘네가 이제 쭉 조금 더 움직여준다. 음, 그런 식의 전술입니다. 여러분들, 433두 번째, <laughs> 그렇 그러... 어, 아, 루니야, 아, 뭐, 왼발, 그래 왼발, 왼발 인정, 왼발은 인정해준다. 내가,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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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오다? 많이, <laughs> 왜? 왜 나오다가 말아? 그냥 쭉 나오지, 친구야. 아쉽다. 나이스. 아유, 뭐, 뭐, 킬수 있죠. 뭐, 제가 못한 것도 있긴 한데, 쿨키퍼가 조금 빨리 안 나온 게 문제긴 했어요, 방금은. 집중력, 집중력 아... 씨, 골키퍼를 안 보냐, 왜나 골... 골... 슈팅할 때 골키퍼를 안 보고 있네 아... 뭐하는 거야 아... 골키퍼 이렇게 보면 쉽게 넣는데 뭐하는 거야 헛, 헛 헛, 헛 헛, 헛헛 헛! 헛. <laughs> 좋아요 에이 몸 패스입니까 이거 내가 이겨 몸싸움은 내가 이겨 나이스 손흥민이 5성이 아그윙 윙흥민이구나. 난또 손흥민이 5성 쓰길래. 어, 손흥민이 진화가 있나? 이 <laughs> <얘> 생각했네. <웃음> 심리전, <웃음> 심리전. 심리전이죠. 내가 또 저런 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심리전을 누구보다 마음을 잘 압니다. 야, 빨리빨리, 빨리, 빨리, 로드, 로드리, 아, 로드만 넣어야 돼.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아, 안 돼! 이러면 되나? 되나? 아 안, 아, 안 되네. 아, 안 되네. 아 아, 살짝 아쉽고. 아, 이게 안 되네. 아... 암튼 하... 또 나가? 또 나가? <laughs> 또 나간다고? 나 게임 좀나 <laughs> 게임 좀 하자 게임 좀아 로드문 좀나 진화 좀 시키고 싶다고 91로 자 한번 가볼게요 자89 플러스 5개 렛츠고 자, 일단은 여잔 것 같은데, 어, 뭐야? 누군데 여자의 스트라이커의 아이콘 누구야? 프린즈, 일단 프링글스 나왔고, 이건 누군데? 디나탈, 아, 디나탈레, 프링글스하고 디나탈레, 우리 프링글스하고 디나타 아, 이참 뭐가 애매하네? 오, 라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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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싸다, 비싸다, 비싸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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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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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스! 쓸수 있겠다 지금 아뭐 라이스! 나왔네요 라이스! 라이는 라이스! 쓸이 같은데 라이스! 일단 좋다 라이스! 한번 가볼이요 라이스! 와이돈신이다와돈신 호돈신의... 와나 벌써 말렸어 호돈신으로. 돈신이 형이다 돈신이 형. 와 저도 이제 어젠가 그저껜가 알았어요 이렇게 그렇게 쓴다는 거를 이제 디스코드에 이제 피파하는 이제 잘하는 사람들 있는 디스코드가 있는데 거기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게 좋다고 그래서 그래 나도 한번 써볼게. 옵사이드지 <laughs> 아, 무조건 윙으로 시작은 아니에요 어, 4-3-3이라는 포메이션이 무조건 윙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윙이 비어 있으면 윙으로 가는 거예요 네 무조건 윙 시작이 아니고요 <laughs> 좋아요 아또 나가는 거 아니지? 어, 아, 아니지? 야 나가지마 어 고마워 아, 뭔가 불안하다 나한 골만 더 넣으면 나갈 것 같다 너아 그러지 말자 우리 야 호돈친도 쓰는데 그러면 안 되지 그, 방, 진짜 그 문제만 잘 풀면은 어 수비 잘한다는 소리 들을 수 있어요. 하아또 <laughs> 아, 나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아 씨. 아. 어 이거 왜 나가는 수비를 했는지 여기서 이 상황에서 왜 제가 나가는 수비를 했겠어요, 여러분? 이이 바란을 이 잡고 어, 이거 진짜 쉬워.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쉬운 문제야. 여기서 왜 제가 나가는 수비를 바란 잡고 했을까요? 이거 진짜 쉬운데? 이 진짜 뭐야? 이거의 정답은 왜 제가 나가는 수비를 했냐면은 바란이 만약에 못 뺏었잖아요. 그러니까 못 뺏었다고 쳐요. 공격을 해, 얘가 공격을 나가고 있고, 저는 바란으로 스, 스탠딩 테크를 했는데 못 뺏었어. 그러면은 저는 두 번째 옵션이 스톤스가 있잖아요. 왜냐면은 이 티람이 지금 오른쪽을 막고 있고, 아예 티람이 왼쪽을 막고 있고, 지금 저기 애슐리콜이 왼쪽을 막고 있잖아요. 선수를. 그리고 저는 2대1 상황이잖아요. 3대1 상황이잖아요. 지금 수비가. 그러니까 바란으로 나가도, 여기서 만약에 태클 시, 실패를 해도, 스톤스라는 옵션이 있잖아요, 뒤에. 어, 저는, 그니까, 보험이 하나 더 있잖아요, 뒤에. 그래서 이럴 때는 나가는 수비를 해도 돼요. 그리고 저는 이 라이스라는 또, 어, 중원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해도 돼요. 나가는 수비. 음. 뒤에 보험이 있기 때문에. 뒤에 지금 스톤스 봐봐요. 바람 말고. 스톤스 보여요, 스톤스. 스톤스라는 보험이 있기 때문에, 봐봐요, 스톤스 지금 가운데로 갔잖아요. 스톤스가 가운데로 가니까 나는 보험이 있으니까 그냥 나간 거야. 어, 이거 못 뺏어도 난스톤스를한번더 있구나. 433 미쳤죠. 아, 미쳤지. 누가 만들었는데. <웃음> <웃음> 하 <laughs> 로드만, 86 로드만. <laughs> 와 어디가? 아. <laughs> 아, 왜 그래 나한테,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나이스 패스할 줄 알았지 절대 안하지 비라는 안 하고. 지단을 했습니다. 오호, 메시. 좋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laughs> 어디 어디 가세요?